안녕하세요, 줄리엔강입니다. 오늘 녹화 날인데 지금 뭐 하는 거냐고? 전 열심히 운동하고 있죠.
저렇게 매일 운동하시는 거예요?
아, 거의 매일 일주일에 6번 정도?
아, 진짜 매일매일 하시네.
그럼 맨날 하시네요. 어머, 멋있다.
네, 지금은 그냥 뭐 몸 풀리는 거예요. 스트레칭 하는 거예요.
아, 스트레칭.
근데도 멋있으시네요.
네, 스트레칭 중요하죠.
아, 진짜 몸이 너무 좋으시다.
근데 진짜 유연하시다, 허리도.
와.
스트레칭도 많이 해야 돼요. 특히
와. 저 남성분들 거의 안 되시는데, 이렇게.
저도 저거 잘 안 돼요.
네,
<laughs> 여자분들도 저거 되게 힘든 동작인데.
나도 안 돼.
그치?
유연성이 없어.
스트레칭 많이 중요해요.
응.
아, 이거 나가는지 몰랐는데.
아이고, 아이고.
아, 미안해요.
아이, 어! 아, CF 같아요, CF.
이 제품은 하나인데 무슨
<laughs>
CF죠.
스킨 로션 크림이냐? 뭐지?
잠깐 옷을 왜 벗으신 거죠?
싶으시죠? 이 안에 그렇게 시켰어요.
<laughs>
크림 다 들어있어요.
아, 진짜.
All in one. 아하. 그리고 얼굴에만 바르는 거 아니에요. 목, 가슴, 팔, 손, 밑에, 팔, 손, 밑에.
<laughs>
이상한 생각하지 마요.
이상한 생각하지 마요.
네.
다리 얘기한 거죠.
그래, 다리요. 나도 다리 생각하고 웃은 거예요.
왜 가려요?
다리 얼마나 재밌어요.
아, 제가 이런 거 창피해서요.
아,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정말 마음에 들어하는 이유가 제 피부가 원래 각질이 많이 일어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거 발라주면 그 각질을 제거해 주는데 도움이 되더라고요. 아, 여기 면도에서 상처 생긴 거 보이세요?
<laughs> 지금 저는
사실 면도를 하다 보면 피부가 예민해지는 편인데 전 면도한 부분에도
멘트보다도 줄리엔강 씨 얼굴만 보여요, 지금.
아니, 진짜 워낙 좋으시니까.
이 all-in-one 잔뜩 발라주는 편입니다.
맞아요.
아.
지금 근데 내 손 크니까 좀 작아 보이죠? <laughs>
지금 저거 로션 샘플 들고 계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
근데 남자들한테는
아, 나 남자가 저렇게 바르는 거 처음 봤어.
아니요,
왜?
좀 중요한 것 같아.
원래 어떻게 발라요?
네.
올인원 제품이
남자들은
네.
귀찮으니까.
이거죠, 이거. 척척.
근데 <laughs> 아니요,
이렇게?
이거죠.
근데 남성분들한테 진짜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
<laughs>
남성분들은 원래 한 번에 다 끝나는 거 좋아하시잖아요.
귀찮으니까.
이렇게 귀찮으니까.
줄리엔강 씨가 저기 면도기 CF를 많이 보신 것 같아요.
클리어.
<laughs> 각도가.
많이 주세요.
근데 진짜 너무 좋으세요, 피부. 저 지금 계속 피부 보게 돼요, 지금.
진짜 너무 좋으세요.
아, 진짜요?
진짜. 네.
아, 그 정도 아니잖아요.
아, 아니요, 진짜로요.
아, 진짜요?
네.
네.
멀리서 보니까 지금.
아, 언니가 자리 한번 바꿔주세요.
<laughs>
언니가 자리 한번 바꿔주세요.
어디서 개수작이야.
자리 바뀌어도 돼요?
<laughs> 아니, 무슨 소리예요. 짓궂다.
지금 비비크림 바르신 거예요?
비비크림이죠, 예.
근데 비비크림도 왜냐면 저 지금 로션 바르시는 줄 알았어요. 로션 바르듯이 바르시네요.
근데 남자들도 요즘 비비크림
남자들 이런 거 할 줄
맞아, 맞아,
많이
몰라요.
맞아.
은근
원래 어떻게
응.
바르시더라고.
발라야 돼요?
<laughs>
알려주세요.
원래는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이렇게.
그쵸.
아, 그래요?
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골고루
네, 조금씩.
아, 난 그냥 이렇게인 줄 알았어.
펴발라야 되는데. 아이고, 아.
예.
손가락을 이용해서 펴서 바르시는 게 더 잘 바르실 거예요.
역시 남자는 남자네요. <laughs> 터프하게 그냥 딱딱딱 바르고.
그러니까.
그러니까. 사실 남자들이 비비크림 싫어하는 이유는 피부가 하얗게 뜨기 때문이잖아요. 내가 발라봤는데 어때요? 전혀 안 뜨죠? 정말 피부에 잘 흡수되는 느낌. 거기에 피부 잡티도 잘 가려주고 모공도 안 보이게 잘 가려주는 것 같아서 꼭 필수로 발라요. 자, 그럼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봬요. 피스! 엄청 간편하죠?
아. 네.
아?
<laughs> 엄청 간편하긴 한데 줄리엔강 씨 표정만 보였어요. 계속.
아, 그래요? 소리 안 들었어요?
뭘 많이 하시던데. 멘트 하나 끊을 때마다. <laughs>
집중해야죠. 어?
아니, 진짜.
아니, 근데 난